3차 전도여행은 폭이 굉장히 넓어지죠. 그리스까지 넓어지니까요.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2차를 1차와 1차 지역을 쭉 돌아보고 다시 에베소로 가고 거기서 두란노에서 주로 사역을 하고 그 다음에 심방을 이제 이번에는 사역을 한 다음에 심방을 해요. 사역을 한 다음에 3차 전도여행이 끝난 에베소를 중심으로 한 다음에 이렇게 돌아보면서 다시 돌아가면서 또 한 번 에베소 지역을 심방하고서 돌아가게 됩니다. 돌아간 다음에 예루살렘에서 잡히게 되죠. 그래서 로마 호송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겠는데요. 3차 전도여행은 무조건 핵심이 아시아에 있는 에베소예요. 에베소. 에베소가 원래는 이렇게 생겼어요. 에베소 1, 2 있죠? 도시가 1, 2가 있는데 어떨 때는 1에서 살고 어떨 때는 2에서 살고 많이 살아요. 그렇지만 사도 바울이 있을 때는 1, 요한이 있었을 때는 2. 여기가 주로 살았던 곳인데 왜 이게 에베소가 중요하냐? 항구였기 때문에 바로. 항구였는데 내륙으로 들어올 수 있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2000년이 지나면서 이게 흙이 밑으로 쭉 내려가고 바다가 메꿔진 거예요. 메꿔져 갖고 이렇게 돼버렸어요. 그래서 늪지대가 돼버렸어요, 앞에가. 그러니까 말라리아 이런 모기들이 엄청나게 많아져 갖고 도시가 한 6세기 정도에서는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1400년 전부터는 도시가 싹 없어지고 폐허가 돼갖고 남게 된 것을 봅니다. 그 전까지는 에베소가 아주 큰 부흥하는 아시아의 최고의 도시였죠. 자, 여기는 에베소 2, 에베소 1. 이런 산과 산 사이에 발달을 했어요. 여기에 제일 중요한 게 두란노 서원이겠죠. 두란노 서원은 어딘지 몰라요. 그런데 서원 하나가 남아있어요. 셀수스 서원이라고 하는 서원이 남아있는데 아마 이 서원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추정을 해요. 여기에서 복음을 전했는데 이제 거의 매일 전했죠. 매일 2년을 전하자 크게 복음을 전했고, 그러니까 또 반발이 생겨고 연극장에서 사람들이 있는데 이 연극장이 한 2만 5천 이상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여기서 큰 소동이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큰 소동의 가장 큰 이유는 이 신 때문에 그렇죠. 이 신이 이름이 뭘까요? 아데미 신. 아데미. 소가 많고요. 소고환이라고 불러요. 저거. 소고환. 고환들인데 생식에 하여튼 여자신 그러면 이게 생식을 위한, 번성을 위한 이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남자 신보다 여신을 더 많이 하는 건 풍요를 꿈꾸기 때문에 사람들이. 아데미 신전이 그 당시 역사가가 기록했었을 때 7대 불가사의 중에 하나였어요. 굉장히 큰 마리아 기념교회고 요한 기념교회입니다. 고린도에서 이제 에베소 사역이 끝나고 나서 고린도로 갔고요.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쓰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쓴 것 내용을 보면 고린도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아까 말했던 에라스도라는 이름이 바로 여기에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겐그리아 뵈뵈에게 편지를 보내죠. 본인 이 로마서를 가지고 간 사람이 뵈뵈예요. 그 사람이 겐그리아 뵈뵈 사람이고요. 그리고 드로아에 잠시 들립니다. 가는 길에 들려갖고 여기에서 열심히 복음을 전하는데 너무 늦게까지 전하다 보니까 잠들다가 유두고가 떨어지는 일들이 발생을 합니다. 이걸 보면 위로를 받아요. 여러분들 졸지만 사도 바울 전할 때도 졸았다. 어느 정도로 졸았느냐? 떨어져 죽을 정도로 졸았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면서 여러분들도 앞으로 복음을 전하거나 할 때 너무 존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지난번에 말씀드렸는데 김인중 목사님이 10분 안에 조는 것은 목회자 책임 아니다 라고 했는데, 왜냐면 그전에부터 졸려갖고 온 거기 때문에 그 사람은 그 사람 책임이고 그 뒤에 조는 것들은 조금 목회자의 책임이 아닐까. 왜냐하면 열심히 들으려고 했는데 졸리는 말씀을 주면 어떻게 돼요? 자, 유두고, 천국에서 유두고 만날 생각하면 웃겨요, 진짜. 이 사람 분명히 천국에 있을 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이름 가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바울은 드로아에서 복음을 전하고 나서 걸어서 앗소로 와요. 다른 사람들은 배 타고 오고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 정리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이 걷다가 예수님을 만났지만 그래서 마지막 전도여행을 끝나면서 자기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졌던 것 같고요. 비둘렌을 거쳐갖고 이제 계속적으로 가다가 에베소 가까이 가기보다는 에베소에 가면 또 시간이 많이 걸릴 거예요. 명절을 지내야 되는데 많이 지날 것 같아서 어디를 갑니까? 밀레도를 갑니다. 밀레도에서 에베소 사람을 불러와 갖고 전하는 거죠. 그리고 유명한 말이 나오죠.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생명조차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다. 이게 무슨 말에서 나오냐면 사도 바울이 자기도 영적으로 아는 게 이번에 예루살렘 가면 뭔가 큰일이 있을 것이라는 아는 거예요. 그런데 다른 사람들 계속 그렇게 얘기하니까 이게 굉장히 부담이 되는 일이었어요. 알면서도 가는 거죠. 알면서. 자, 두로에 상륙을 잠시 했어요. 두로에서 또 믿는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사람들이 성령의 감동으로 바울더러 예루살렘에 들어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돌레마이라는 곳을 갔고요. 돌레마이는 아까 지난번에 악고라고 불렀죠. 악고라고 한 지역이고 이거를 영어로 하면 뭐라고요? 프톨레마이. 프톨레미 왕조의 이름이라 그랬죠. 프톨레마이. 돌레마이 악고 항구를 들렸다가 가이사랴를 들립니다. 들려갖고 빌립의 집에 들어갑니다. 전도자 빌립에 들어가갖고 거기서 예언하는 그 딸들로부터 경고도 받고 아가보라고 하는 이 예언자를 통해 갖고 완전히 정확하게 이제 너 이렇게 될 거다 하는 것들을 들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해요? 계속 가요.
저는 혹시 무슨 예언을 받거나 누가 어떻게 한다라고 받더라도요, 어떤 다른 사람의 예언이나 어떤 환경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사명이에요. 사명보다 더 중요한 건 없어요. 다른 사람이 무슨 일 당할 것이다, 어려운 일 당하니까 가지 말라, 뭐 하지 말라 이런 말 들어도 흔들릴 필요 없어요. 왜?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확실하면 사도 바울은 절대 안 흔들렸어요. 가야 될 길은 가야 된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결국은 이렇게 해서 3차 전도여행 끝나고 올라옵니다. 자, 올라왔고 돌레마이를 거쳐서 가이사랴로 예루살렘으로 올라옵니다. 올라오니까 사람들이 바울을 환영도 하지만 안 좋아도 해요. 왜요? 모세를 배반하고 할례를 행하지 말라 한다. 그래서 그가 율법을 지키는 일들을 행합니다. 그래서 서원하는 예식도 하고 머리도 자르고 해갖고 하는데, 이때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고 해갖고 이 아시아에 온 사람들이 이제 사도 바울을 가죠. 여기 담장에 이게 써 있었어요. 이 담장에 있는 글이 뭐냐면 이방인들은 들어오면 죽는다는데 사도 바울이 데리고 왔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 그래서 잡혀갖고 거의 죽게 될 정도가 됐는데 그 잡혀가는 그 와중에서도 어떻게 해요? 또 사람들 해놓고 또 전도를 해요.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전도를 해갖고 끝까지 몇 대 실컷 맞았을 텐데 또 전하고서 복음을 전하고 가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뭐냐면 담대하라. 내가 예루살렘에서 내일 나의 일을 증언한 것 같이 로마에서도 증언하게 될 것이다 하면서 뭘 준 거예요? 약속을 준 거예요. 로마까지 가는 이 안전을 제공해 준 거나 마찬가지. 이게 믿은 다음에 사도 바울은 두려움이 없었어요. 풍랑이 만나도 뭐가 만나도 두려움이 없었던 거예요. 그래서 40명이 이제 죽이겠다고 막 약속을 했는데 이게 또 알려지죠. 그래서 할 수 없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서 사람들이 데리고 사도 바울을 움직입니다. 움직여요. 어디로 움직입니까? 이렇게 아벡으로 갑니다. 아벡을 거쳤고 안디바드리를 거쳤고 가이사랴로 갑니다. 안디바드리 하면은 우리 구약 성경의 아벡이에요. 아벡 하면은 구약 성경에서 언약궤를 빼앗겼던 곳이에요. 빼앗겼던 것인데 그게 신약시대 때는 이 헤롯의 아버지 이름 안티파테르라는 이름을 따라서 안디바드리라고 이름인데 여기서 하룻밤을 지내요. 자, 이렇게 가는 거예요. 안티파트리스라고 지금 이름을 붙이고요. 이 장소예요. 그런데 이곳이 예전에 언약궤를 뺏겼던 곳인데 나중에 이것을 지나간 곳이 뭐냐면 저거예요. 촛대. 촛대가 이것을 지나가요. 사도 바울도 지나갔지만 나중에 촛대도 지나가요. 촛대를 옮긴다는 건 뭐예요? 에베소서에서 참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교회를 옮긴다는 거예요. 중심이 옮겨지는 거예요. 예루살렘 교회가 사도 바울이 복음 전하는 것에 대해서 차라리 안티를 걸고 더욱더 박해만 하는 이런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의 복음의 중심이 이제 움직여가는 거예요.
안디옥에서 에베소로, 에베소에서 로마로 움직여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자, 이렇게 움직였듯이 언약궤가 움직였던 장소가 아벡이듯이 이제 복음의 중심도 아벡을 통하여 움직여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가이사랴에 가갖고 복음을 전하는데 사도 바울이 가이사랴 복음 전하는 게 뒷부분에 너무 지루하게 많이 나와요. 사도행전 뒷부분에. 왜 이렇게 많이 나오느냐? 그것은 사명 때문에 그래요. 사도 바울이 이방인뿐만 아니라 임금들에게도 전한다 그래서 일부러 사도 바울에게는 무슨 시민권을 주냐면 로마 시민권을 준 거예요. 그래서 임금들에게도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사명을 그에게 준 거예요. 특별히 누구에게 전했냐면 헤롯 아그립바는 축먹어 죽었고요. 죽었고 그 다음에 이 앞에 아래에 있는 아그립바 2세 있죠. 2세. 이 사람한테 이제 복음을 전하게 돼요. 그리고 드루실라우 버니게들 이 세 명 둘 다 만나. 세 명을 다 만나. 세 명 다. 어떻게 하냐면 아그립바하고 버니게는 같이 오고 드루실라는 벨릭스 총독의 아내가 되었어. 그래서 또 만나요. 그래서 헤롯 아그립바, 축먹은 헤롯 아그립바의 이 세 명하고는 모두 간증 겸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잘 아는 이런 말을 했죠. 내가 결박된 것 외에는 다 모두 나와 같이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하는 이 말을 했던 장소이고요. 여기서 가이사에게 상소를 함으로 결국 그가 상소한다는 것은 가서 재판정에 서지만 교회에 서면 간증이고요. 재판정에 서면은 상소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의 경험들을 통해서 전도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가 이후에 로마로 호송이 됩니다. 호송 중에 무라라는 곳을 가게 되는데 무라가 후대에 세인트 산타클로스가 바로 세인트 니콜라스를 약자가 산타클로스가 되는 거예요. 산타클로스는 이 러시아어로 간 거고요. 세인트 니콜라스가 이곳 출신이에요. 그러니까 무라를 복음을 전했는데 이 복음을 전한 이 장소에서 산타클로스 같은 사람이 태어나게 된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가는 중에 유라굴로도 만나고 이 레기온도 만나고 해갖고 보디오를 통해 갖고 움직였다라는 것을 보게 되고요. 이 부분들을 보면서 뭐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여러분 가는데 아드라뭇데노가 어딘가, 그것은 저 멀리 깊숙한 곳이었는데 거기를 못 가니까 배를 갈아탄 거예요. 배를 갈아타고 시돈을 거쳐고 무라를 거쳐갖고 무라에서 배를 갈아타고 이렇게 갑니다. 가갖고 그레데 섬을 의지해서 갑니다. 원래는 직진해갖고 고린도 쪽으로 가야 되는데 겨울이 돼갖고 바람이 심하니까 이 그레데를 의지해갖고 거기서 겨울을 날려고 했고요. 미항에서 도착을 했는데 베닉스라고 하는 항구가 커요. 미항은 굉장히 조그맣고 큰 항구로 이동하는 중에 이 만난 게 바로 여기 베닉스 쪽이 가야 되는데 그게 풍랑을 만난 거예요. 풍랑을 만나다가 가우다라는 섬에 잠시 걸리려고 했다가 움직여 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사도 바울은 뭘 믿었어요?
가이사 앞에 내가 설 것이다라는 걸 믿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 앞에 또 안심하라 내가 말씀하시는 그대로 되리라고 나는 하나님을 믿노라 해갖고 사람들을 또 안정시키고서 결국 도착한 곳이 멜리데라고 하는 섬에 도착을 하죠. 멜리데라는 섬에 도착. 지금도 사도 바울 도착 기념비가 저기 위치하고 있고요. 이 멜리데라는 섬에서 우리가 잘 알듯이 뭐가 있었어요? 뱀에 물리고 있는 일들도 있었고, 그렇지만 툭툭 털어버리고 다시 차라리 병자를 고쳐주는 일들을 하기도 했고요. 멜리데에서 겨울을 난 다음에 수라구사를 거치고 레기온을 거치고 보디올을 거쳐 갖고 옵니다. 이제 보디올부터는 압비오 가도가 일어나. 여기가 이제 로마의 항구예요. 항구. 여기서부터는 보디올부터는 육로로 가게 됩니다. 육로 무슨 길이요? 비아 아피오. 비아 아피오라고 하는 것인데 이 도로를 따라서 가게 되는데 아피오 한번 도로를 보세요. 일직선이에요. 일직선. 말을 가지고 그대로 달리고 주변 나무를 다 베버려요. 적군이 오는 걸 다 보기 위해서. 일직선이라고 중간중간에 이제 센터를 만들어 갖고서 쉴 수 있도록 만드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뭐 트레이스 타르베레라는 이런 그 정거장을 만드는 거죠. 사도 바울이 있으면서 한 2년 동안 있었던 걸로 보고 돼요. 재판받기 전에인데 왜 이 재판이 자꾸만 느려졌느냐? 저쪽에서 고발자가 와야 되는데 유대인들의 고발자가 안 온 거예요. 그래갖고 아마 개인적으로 그냥 재판받고 끝난 것 같아요. 이는 종교 문제이기 때문에 이 유대인들이 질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안 온 거예요. 안 오니까 계속 머물다가 그냥 네로에게 자기, 아마 네로도 그러니까 사도 바울을 만났겠죠. 만나갖고 자기에 대한 부분들을 변론하고서 그냥 종교적인 문제니까 해방이 된 걸 보게 됩니다. 이때 그렇지만 우리가 잘 알듯이 옥중서신을 기록했고요. 옥중서신 기록한 것이 에베소, 골로새, 빌레몬, 빌립보 이런 글을 쓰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뒤에 이제 사도 바울이 이렇게 한 번 더 돌아요. 서바나를 거쳐갖고 한 번 더 돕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의 사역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이런 식으로. 자, 1차 전도여행, 2차는 거기 보면 2차가 1차가 여기고요. 2차가 마게도냐고 아가야죠. 3차가 그 가운데. 3차. 그리고 로마 호송하면서 이것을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5차에 가갖고 서바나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4차 전도여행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서바나라고 할 수가 있고 로마 호송이 들어가게 됩니다. 자, 이걸 여러분들 책에 있으니까요. 복음이 그러니까 이렇게 북진을 하다가 서진을 하죠. 사람들이 잠깐 복음 서진 얘기를 하는데 이것 때문에 일어나는 일들이 할 수 있어요. 계속적으로 서진을 한다. 사도 바울은 결국 나중에 네로의 황제에게 잡혀갖고 그는 로마인이었기 때문에 십자가형을 못 받아요.
다 로마인의 최고형은 목배임, 참수형 받는 곳인데 이것이 바로 참수형 받는 자리고 여기에서 사도 바울이 참수형을 받으면서 사역을 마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에 가면요, 의외로 사도 바울 상이 베드로만큼 많아요. 어떨 때는 베드로가 더 많아요. 왜냐하면 그를 꼭 말씀의 검을 갖고 있고요. 말씀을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그리고 이 사도들이 모두 다 순교한 그런 동상들이 있어요. 이 바돌로매 같은 경우는 뭘 하나 들고 있는데 자기 껍질이에요. 껍질 벗겨서 죽은 거. 그걸 들고 있고, 뭐 베드로 같은 경우는 거꾸로 십자가 못 박힌 거 들고 있고. 그래서 복음이 이런 식으로 복음이 전파되었다. 그래서 결국은 복음은 순교자들의 릴레이라고 할 수가 있어요. 사도 바울에 이어서 디모데, 또 디모데에 이어서 폴리갑, 폴리갑에 이어서 또 많은 선교자들, 우리가 잘 아는 토마스 선교사님 죽으면서 뿌렸던 이 성경이 널다리 교회라고 하는 교회를 만들었고요. 그 널다리 교회가 이 부흥을 해갖고 장대현 교회가 된 거고, 장대현 교회에서 부흥운동이 일어났고 우리나라의 이 부흥운동이 일어나게 되어서 순교자의 피는 교회의 씨앗이다 해서 사도 바울부터 계속 이어오는, 스데반부터 이어오는 이 순교, 십자가의 이런 순교의 릴레이가 우리의 기반이 되었다는 것을 알고, 우리가 사역할 때도 그래서 순교자의 신앙을 가지고서 사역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사도행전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